까망아, 어떻게 여기를 찾아왔어? 아이고 이쁜 거, 아이고 이쁜 거. 사료도 먹어야 돼. 알았지? 많이 먹고 가. 밑에다도 놀았는데 요 녀석이 여기로 안 가고 <laughs> 저기로 왔네. 또 이중으로 주게 됐네. 아이고 이쁜 거 우리 까망이. 많이 먹어라. 많이 먹어라. 많이 먹고 가라. 그래도 잘 찾아와서 어디야. 우리 까망이 요즘에 일로 온다니까. 왜 여기를 찾아왔는지 몰라.